예, 안녕하세요. 프로게이머입니다. 자, 이번에 할 게임은 킹피스. 이거 게임, 그 뭐냐, 이거 제가 플레이를 하러 온 게 아니라, 이게 어, 공략 알, 보여드리려고 온 거거든요. 지금 제 열매는 아이스인데, 나중에 바꿀 거고요. 이제, 아니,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. 여기서, 예를 들어서, 처음에 주먹 막, 미션이 있어요. 근데 미션 그런 거 깨잖아요? 그러면 이제 메뉴에 스탯이 있거든요. 스탯에서 이게 소드를 원래 처음에 전 올렸거든요. 그렇지 말고 주먹이나 소드 올리지 말고 fruits, 이거 power fruits, devil 악마의 열매, devil fruits, 이거 이거부터 만렙을 찍어야 돼. 이천오백 만렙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거 올리고 그 다음에 소드 올리면 돼요. 아니면 어인공수도 사서 얘를 올리면 되거든요. 어쨌든 제가 할 말은 일단 초반에 키우려면은 악마의 열매부터 키우는 게 훨씬 키우기가 쉬워요. 아, 아, 잠깐만요. 왜, 어, 어, 배추물 된다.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아, 아, 배가 꼬부려졌어요. 잠깐만요. 됐다. 왜냐 하면은 지금 이 열매가 그냥 아무것도 안 찍어도 초 그냥 일반 거기 뭐냐 그 처음 섬에 있는 몬스터는 제일 약한 몬스터가 한 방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악마의 열매부터 키웠습니다. 다른 계정은 칼부터 키웠다가 망했는데 악마의 열매가 짱이에요, 진짜로. 왜 짱이냐고요? 그, 왜 짱이냐면 얘가 진짜 악마의 열매가 좋은 건 너무 좋아요. 가성비 열매가 있거든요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업데이트로 안 좋아진 거는 열매를 제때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알기로 오페가 여섯 시에 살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이거 보고 돈 모아서, 아, 맞다. 이거 잼도 필요한데 이거 잼 모아서 돈도 모으고 해서 이제 뽑, 아니면 뽑기를 하세요. 사세요, 그냥. 뽑기는 별로 좋지 않아요. 왜냐하면 뽑기하면 확률이 달라서 진짜 이십오만 원 내고 막 밤이라는 열매, 오만 원짜리 열매 나올 수도 있어요.
자, 퀘스트 있죠? 봐봐요. 제가 봤죠? 이게 모래모래거든요? 이, 이게 모래모래. 얘가 한 방이에요. 이렇게 하면. 얘를 잡고, 이렇게 해요. 저는 지금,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다 죽거든요, 일단. 근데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악마의 열매는 이십오만 원을 모아서 여기서 뽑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. 여기서 그래서 살 수 있는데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열매를 뭐예요? 제때 살 수가 없어요. 이거 시간 안 돼서 못 사요, 이거. 이런 건 살 수 있거든요. 근데 못 사고요. 껌. 이게 한 시간, 이게 어쨌든 이런 거를 살 수가 있거든요. 제때 못 사요, 이런 거를 사고 싶어도. 지금 보, 일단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저도 이거 본 건데, 여기 학교 뒤에 여기 보면 얘, 얘 있죠? 얘를 이제 세 개 찾아달라 하잖아요? 이거 하면 처음부터 백오십 경험치 천오백을 주거든요. 준대요. 여기에 악마의 열매 아무것도 들면 안 되고, 고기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가서 여기에 여기 둘, 그리고 마지막은 어디냐, 스폰 장소에 있어요. 스폰 장소. 지금 세 열매 여기 셋 하면 오천, 천오백 경험치를 주거든요. 얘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얘가 백십 경험치를 줘요. 완전 이득이죠. 그리고 두 번째 퀘스트가 어딨냐, 여기다. 두 번째 퀘스트가 여기 있는데 얘가 몇 퀘, 몇을 주냐 하면은 얘가 천백을 줍니다. 진짜 좋죠. 이제 얘를 잡아야 효율성이 더 좋은 건데 얘를 잡으면은 이천이백을 줘요. 근데 베리는 걔가 더 훨씬 많이 주죠. 이제 악마의 열매를 사려면은 코드도 있고요. 그런 걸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다른 열매 리뷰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